아멘. 오늘 민수기 삼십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저는 구약 성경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공부를 해보고 또 묵상하고 읽어보았을 때, 야, 하나님은 창세기 하셨던 말씀을 변함없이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늘 느끼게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신실하시다는 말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처음에 그렇게 했다면 마지막도 그렇게 하시는 분, 그런 분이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구약에만 존재하셨습니까? 아니면 신약에만 존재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구약에서 그러셨다면 신약에서도 그럴 것이요, 더 나아가서 지금 우리 시대에도 동일하게 그럴 것이고 나중에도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신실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신실하신 분이 변함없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냐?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성경의 말씀 어느 군데를 찾아봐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말씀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의 약속을 하셨고 그 이름에 맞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변함이 없으세요. 그 변함이 없으신 분이 구약에 약속하셨다면 그 약속은 지키실 거고, 신약에 약속하셨다면 신약에 지키실 겁니다. 또한 그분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구약과 신약에 하셨던 말씀이라 할지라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 말씀을, 그 언약을 지켜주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영원히 신실하게 우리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런 약속을 지키신 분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를 하실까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한 하나님이니까 너희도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서 약속을 지키신 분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겠습니까? 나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니 너희도 반드시 약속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는 분이니 나는 그런 하나님이니 너희도 그렇게 약속을 반드시 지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율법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결심하고 서약한 것이 있느냐? 너희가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이 있으냐? 있냐? 그러면 그 약속을 깨뜨리지 말고 반드시 네가 한 그 입술의 고백처럼 너는 반드시 약속을 지켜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원한 우리의 입술을, 입술의 고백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뱉은 말, 우리가 마음속으로 했었던 고백, 그 모든 고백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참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떠한 급한 일이 있어서 하나님께 급하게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입술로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발 이렇게 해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할게요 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기도는 반드시 받으십니다. 기억하고 계세요. 그런데 인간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급한 마음으로 말하였다가 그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희도 반드시 약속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집을 사요. 집을 샀었을 때 하, 갑자기 급한 마음으로 계약서를 훅 딱 씁니다. 하, 봤을 때 너무 좋아요. 근데 상황적으로 뭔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계약서를 쓰고 난 다음에 그 계약을 해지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계약금보다 훨씬 더 많은 위약금을 물어야 되는 것이 당연한 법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 계약을 하고 하나님께 약속을 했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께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악덕업주가 아니에요. 악덕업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어떻게 그러냐? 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하나님은 악덕업주가 아니거든요. 요즘 시대에 악덕업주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뭐 여자아이들을 아이돌로 키워주겠다라고 이해해서 계약서를 내밀고 그 계약서에 대한 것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로 해가지고 아주 클 때까지 그 모든 것들을 악덕업주가 다 가로채는 일들을 비일비재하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얘기하는 거예요. 니네들이 계약서를 이렇게 쓰지 않았냐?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십니까? 만일 어려서 너희가 하나님께 서원하리 있다 할지라도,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아버지가 그 말을 듣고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으면 반드시 이것은 지켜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바꾸어 말해서 아버지가 이거 말도 안 되는 건데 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답니까? 그 계약은 파기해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어, 아이가 그 사인을 하고 난 다음에 아, 부모가 보고, 보고 어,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라고 이야기를 해도 법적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오늘 아버지가 그것이 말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었을 때 그 계약을 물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한번 보시면 하나님 우리 어, 온유가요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이잖아요. 하나님께 은혜 받았어요. 뭐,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제, 저 이제 중학교 안 가고 제가 외국에 가서 선교사로 서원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니, 선교사로 가는 건 너무 귀한 일이죠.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한 일입니다. 선교사로 가는 건 당연한 건데 초등학교를 그만두자마자 나는 중학교로 가지 않고 선교사로 나가겠습니다 라는 말을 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 이 말을 반드시 지켜라 라고만 하시는 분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야, 너는 아직 어려서 아직 사리 분별을 잘 못하고 있어서 이런 결정을 하는 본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 너가 너 실력을 키우고 너가 할 수 있는 것을 많이 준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거야. 가서 나아가서 선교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버지가 그렇게 막아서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 안 지켜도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반드시 지켜야 되지만 그 가정 안에서 하나가 되지 못하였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안 지켜도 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민수기 삼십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녀가 남편의 집에서 어떤 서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또 말씀을 듣다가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우리 교회가 지금 너무 힘든데 우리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 집을 팔겠습니다. 하나님, 이거 팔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경을 읽다가 아, 목사님께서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돼 라고 말씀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나는 반드시 서원하는 것을 지켜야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그 돈 무조건 받으려고 하시는 분 아니거든요. 하나님 그러하신 분은 아니에요. 어떻게 얘기하셨냐? 십일 절 말씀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께 서원했다 할지라도 남편과 상의를 하고 그 남편도 동의했었을 때에 그 서원을 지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남편이 동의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서원은 무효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남편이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취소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남편이 듣고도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하나님 앞에 반드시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그냥 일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공동체 안에서 합심하여서 한 마음이 되어서 나에게 하나님 앞에 서원을 갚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가정 공동체든지 교회 공동체든지 하나님 앞에 귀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한 마음이 되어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가정에서 나 혼자가 되었다. 그리고 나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어, 결정할 때 누군가 상의할 필요가 없다라고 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 그것은 반드시 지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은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혼자 된 자의 서원은 반드시 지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를 이야기를 해서 뭐 다툼이나 어떤 것은 나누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부부가 하나가 되어서 아니면 결혼 출가하지 않은 자식이 한 가족 구성원이 되어서 있는 것뿐이지, 만약에 혼자가 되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약속하셨던 것은 반드시 지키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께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서원하는 것은 반드시 지켜라. 반드시 지키되 너희 가정에서 하나가 되어 합심하여 한마음이 되어 나의 계명을, 그 나에게 서원하셨던 것을 지키라. 그러나 혹 너희가 혼자 된 자가 있으면 너희 마음에 결정한 대로 반드시 하나님께 지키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을 요구하십니다. 혹 하나님께 서원하거나 기도하고 또한 그것이 결정이 되었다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시고 또한 그것을 서원하여 하나님께 서원을 갚으시고, 또한 하나님은 그 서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온전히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마음을 굳건하게 생각하고 또 엄중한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